팔 티어 위주로 패야 되겠다. 로마, 알방, 브라질, 노르웨이, 다고, 펜사, 쇼어리스. 다행히 우리 쪽에 카게로가 있구만.
전원 전투 배치.
잠수, 아, 잠수 아니지.
네. <clears throat> 한국 사람이에요.
전 함대 아군을 보호하라.
한국 사람이야?
네, 캡틴 김치.
아, <laughs> 그러네.
모두 수고했다. 고맙군. 모두 행운을 빈다. 행운을 빈다. 행운을 빈다.
티어도 높은 비스가 이렇게 빌빌거리지? 빨리빨리 올라가서
몸빵 해줘야 되는데.
역시,
그러니까 몸빵을 좀 해줘야지.
역시 반달곰이네. 반달곰 관광버스랑 부딪혀가지고 관광버스 완전 본네트 다 찌그러졌는데 다리만
오, <laughs> 반달곰
<laughs> 예.
하나 부러졌다네.
다리 하나 부러졌다고?
예, 그래가지고 안, 안정을 취하고 있다고.
이야.
이야,
역시 고문 곰이에요.
대단한데?
대박. 완전 바야바네, 바야바.
<laughs> 그러게.
그 예전에 그 어디지? 그 저 아프리카에서 저 <laughs> 관광 그러니까 조그마한 콤비 버스 같은 거 코뿔소한테 받쳤는데 코뿔소는 멀쩡하고 완전
음,
주목!
사람 완전 몇 명 죽었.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해외 토픽이 나오던데.
아, 나 탐지.
완전 버스는 그냥 반 찌그러져 불고.
형님 벌써 탐지라고요? 아, 여기 있네.
어, 나가, 나.
민스크. 야, 쟤 지른다.
와,
적군함에 화력을
잡아야 되겠다.
저거 엄청 엄청 막 고속으로 들이대는데
집중하라. 화력을 집중하라.
속도 줄이네.
음, 하나 나간. 이거 혹시 부품 나간 상태로 이거 부품 나가게 만든 사람한테 뭐 경치 더 주고 그런 거 있나요?
아, 그런 건 없어. 아, 부품 나, 그니까 약장을 따면 딸수록 점수를 많이 먹어.
근데 부품 나간 상태로 뭐 죽였다고 공 세웠다고 그런 건 없구나.
아, 그런 건 없어. 어, 그런 건 없어.
아우, thank you.
어, 나이스. 좋아.
예.
신세적군.
잘했어. 누구냐?
베베십니다.
어, 나이스, 나이스. 육백, 육백 뜬다, 뜬다, 뜬다.
오, 뉴맥 딴 데 보면서 쏘네요. 달살 가가지고 또 쏴줘야 되겠네.
어, 저 카게로 어뢰가 겁나 빠른 모양이네, 속도가.
응, 일본어래잖아. 아, 앞에 아브루치인데? 어, 아버지가 저 앞에 있어.
<laughs> 딱 적절한 비유다.
<laughs> 예. 뉴맥을 쏴야 되겠습니다.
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펜, 펜사콜라 저기 있는데 내가 제일 좋아.
펜사하고도 있었네. 야, 우리 올라간다. 이거 빨리 보하러 가자.
전 함대 아군을 보호하라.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로저.
아이고야, 뉴맥 누구한테 맞았길래 저렇게 피가. 오, 그렇게 좋고요.
아, 비스마르크 진짜 쫄보다 저거. 아니, 순, 딱 미니맵 보고 순양이 들어가면 같이 들어가줘야지. 센스가 없네.
아, 길 잘 들어가고요.
아, 저 펜사콜라는 은- 은근 마, 맞추기가 힘드네. <laughs> 얘 또 온다.
전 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화력을 집중하라.
뻥.
화재 발생.
아, 이거 철갑이 되겠어.
적 전함을 격추했습니다.
형님 나이스 요.
니른? 니른이 저기 숨어가지고
자, 예, 제가 올라갈게요. 타샤로 올라갈게요.
해결했습니다.
네. <laughs>
건방지면 안 되겠다. 정찰기 띄워야 되겠다.
타샤한테 아마 죽을 거야, 아마 쟤.
아니, 이제 딱 뒤에 있어가지고 못 쏘겠는데?
야, 옆구리에다 철갑 쏘면 대박이겠는데, 타샤야? 닐은?
아, 저거 움직여버리네.
아니, 뭐 가려 있어.
어. 조심해. 앞에 구축 있어.
음.
걱정하지 마. 내가 앞에 가서
네, 저도 정차에 뛰었습니다, 형님.
어, 못 나오게
그렇지, 니런. 야, 이거 맛있게 먹나 이거 과연?
그러니까.
아, 이 정도면 뭐 방어구역 변경해도 뭐 만 단위는 안 나오는구나.
맛있게 먹어야지. 아, 우리 한 발 정도 하나 맞아줄게.
아, 저 펜사 저거 좀, 아, 저,
어, 펜사 잠깐만. 자, 니 이름부터 쫓아내자.
어, 웬 떡? 멈췄는데 저거? 아, 저거 그래도 가감속이 좀 되는.
아, 저 펜서 때문에 진짜 무서워.
아이고야, 잘 튼다, 닐은.
와레가리 <laughs> 상당히 잘하는데.
예. 그러면 저도 순차사기 그려줘야죠, 뭐.
어, 와레가란 저렇게 잘하면은 무조건 순차로 날려야 돼.
아,
네, 불 질러놨습니다.
나이스. 어, 구축, 구축.
펩시콜라 저거 맛있게 생겨가지고 저거
구축이다. 아, 안 보여.
내가 한번 들어가야 되겠다.
알겠다.
그렇지, 한번 대접, 대접하라.
정찰기 복귀.
그렇지, 대접아.
전 함대
만물샷.
빠이빠이, 닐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오케이, 만물샷.
Good shot.
주까지, 구축까지.
앞에.
앞에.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아예 안 보인다.
쟤 어뢰 한번 빠졌다.
아이고야, 나한테 어려운다. 숨어야 되겠다.
그렇지. 아이고, 철갑이었구나. 아,
아,
어, 나 이거 펜서한테 대질라나? 그렇지.
아, 따지도 잘 트네. 하차로.
아이고, 너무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로마도 있네.
그래서 내가 지금 어그로 끌어주려고 급속히 올라갔잖아.
아, 저 슈루스가 잠수군요.
어, 그러네?
고마꾸로. 어, 이렇게 고마울 때가.
잠수 풀리기 전에 빨리 죽여야 되겠네, 이거.
네, 여보세요? 예. 어, 이렇게 고마울 때가. 클리브랜드 옵니다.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적 군함에 타격을 입혔습니다.
야, 클불 바로 도망가네.
화력을 집중하라. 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어뢰 정면 출현. 어뢰 우현 접근 중.
뭐 헤럴드 경제에서 뭐 여론조사 전화 왔네요?
야, 로마 급속히 들어온다.
헤럴드 경제 보수 언론이죠.
들어온다. 꺾는다, 꺾는다. 꺾는다, 꺾는다. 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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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 좀 더.
어, 로마 잘 꺾었다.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왜 데미지가 안 들어가? 관통 비관통 젠장. 펜사부터 없애버려야겠네.
화력을 집중하라.
어이, 아프라. 어, 로마가 날 너무 세게 때렸어요.
명중. 승리가 순양함을 격침했습니다.
저는 스쳐도 죽습니다. 오, 살았다.
펜사는 보험 들어놓고 안 잡고 계속 있었는데 잡아야 되겠더라고.
네.
그래서 먹어버렸지.
적군함에 화력을 집중하라.
아, 이제 클불도 빨리 먹어야 되겠다. 클불도 먹자.
뒤져버려.
죽어라.
그렇지.
죽어버려.
클불.
어이씨, 샷건.
뒤져버려. 아이고, 아이고. 자, 클불 가버려.
맞아. 잘 피하는데.
빠빠이. 아, 강수분이.
잘 피하네. 그러나 나, 나를 못 보고 있나, 제가? 나도 있는디.
전함대 목표에 화력을 집중하라.
아,
알았다.
꺾었는데? 이래저래 죽었다, 클불은.
왜? 죽을 수밖에 없어요.
자, 가버려. 클불. 아. 오, 나 그 사이 엄청 맞았어.
폐를 끼쳤군.
나 죽을 것 같아. 저 로마, 로마 근처가. 아, 살아야 되는데.
오, 누가 날 마무리하려고. 어, 알라바.
살아야 되는데.
이야.
아이, 죽었어.
나 피 이천밖에 없는 걸 알고. 김치가 우리 보고 나이스 팀워크래요.
어,
하하하. 아하, 다들 날 노리겠네. 지금 죽는데. 시간이 다 됐네요.
그러게. 아이씨, 옆구리 줄 줄 알고 안 쏘고 기다렸는데 안 주네.
훌륭한 전투였다.
<laughs>
겁나 쪼고 있는데, 씨.